같은 분야 사람들끼리도 과일은 당분이 많으니 조심해야 한다는 말을 많이 합니다. 저도 한때는 그 말에 고개를 끄덕였죠. 하지만 정말 한우물만 파며 오랫동안 뇌혈관과 대사 건강을 연구하면서 확실히 알게 됐습니다. 혈관을 막히게 만드는 건 단순히 당분이 아니라 활성산소와 염증이었습니다. 제가 수십 년간 현장에서 직접 관찰하고 추적한 결과를 보면 문제는 당이 아니라 우리 몸속에서 쌓이는 산화 스트레스와 만성염증 반응이었어요. 이 두 가지가 혈관 벽을 손상시키고 혈액의 흐름을 방해하며 결국 뇌로 가는 산소와 영양분을 차단해 버리는 겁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이 문제를 해결하는 열쇠가 바로 우리가 흔히 접할 수 있는 신과일, 특히 레몬과 석류였다는 사실입니다. 많은 분들이 과일 속 당분 때문에 걱정하시는데 사실 신과일의 유기산과 폴리페놀 성분은 당분의 부정적 영향을 훨씬 상쇄하고도 남을 만큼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제가 연구 과정에서 만난 수많은 분들을 보면 신과일을 올바르게 섭취한 분들은 뇌혈관 건강이 눈에 띄게 개선됐어요. 반대로 신과일을 피하고 단 음식만 줄인 분들은 기대만큼 효과를 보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저는 김도현이고요. 삼십 년 동안 뇌혈관과 미세혈관 건강을 추적해온 박사입니다. 그동안 수천 건의 사례를 관찰하고 분석하면서 무엇이 진짜 혈관을 망가뜨리고 무엇이 혈관을 살리는지 명확히 알게 됐습니다. 오늘은 그 핵심 내용을 여러분께 솔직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혈관 건강은 단순히 한두 가지 음식을 조절한다고 지켜지는 게 아닙니다. 우리 일상 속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혈관을 건강하게도 병들게도 만들죠. 그 중에서도 가장 간과되고 있는 부분이 바로 신과일의 힘입니다. 이걸 제대로 알고 실천하시면 여러분의 뇌혈관 건강은 분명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제가 현장에서 직접 확인한 것들입니다. 이론이 아니라 실제 경험과 관찰을 바탕으로 한 이야기예요. 더 궁금한 내용은 댓글로 물어보세요. 여러분의 질문 하나하나가 다음 영상의 주제가 될 수 있습니다. 챕터 이 공감사연. 얼마 전 제 지인 이명호 칠십이 세님이 계셨습니다. 이분은 머리가 자주 무겁고 깜빡깜빡하는 증상이 심해져서 걱정이 컸어요. 특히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띵하고 오후가 되면 집중력이 떨어져서 일상생활이 힘들다고 하셨죠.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보니 나이 들면 다 그렇다는 말만 들었대요. 검사를 받아도 특별한 이상은 없다고 나왔지만 본인은 분명히 예전과 다르다는 걸 느끼고 계셨습니다.
저는 이명호님의 이야기를 듣고 바로 일상 습관을 체크해 봤어요. 식사는 규칙적으로 하시는데 물은 거의 안 드시고 과일은 당이 많다는 소리를 듣고 몇 년째 피하고 계셨더라고요. 대신 짠 반찬을 좋아하시고 볶음 요리를 자주 드셨습니다. 이런 패턴이 계속되면 혈관 속 활성산소가 쌓이고 혈액이 끈적해지면서 뇌로 가는 혈류가 나빠질 수밖에 없어요. 제가 권한 건 거창한 약이나 복잡한 방법이 아니었습니다. 단순했습니다. 아침에 공복에 레몬 물을 소량 마시고 오후에는 석류 주스를 반 컵 정도 꾸준히 마셔 보시라는 거였죠. 처음에는 반신반의 하셨어요. 과일이 당분이 많다는 선입견이 있으셨으니까요. 하지만 신과일은 일반 과일과 다르다는 점을 설명드렸고 일단 한 달만 해보시라고 권했습니다. 한 달 정도 지나자 이명호님한테서 연락이 왔어요. 머리가 맑아지고 전에는 자주 깜빡하던 일들이 줄었다며 고맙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머리 띵한 느낌도 많이 사라졌고 오후에도 예전보다 집중이 잘 된다고 하셨죠. 단순히 레몬 물과 석류 주스만 추가했을 뿐인데 이렇게 달라질 수 있다는 게 본인도 신기했대요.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뇌혈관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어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이명호님처럼 작은 변화만으로도 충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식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뇌혈관과 직접 연결되는 요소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무엇이 혈관을 막고 무엇이 혈관을 살리는지 명확히 알아야 올바른 선택을 하실 수 있으니까요. 챕터 삼 본론 마이너스 뇌혈관을 막는 생활 속 위험 요소 여섯 가지. 혈액 속을 돌아다니는 활성산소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바로 혈관을 공격하는 가장 무서운 적이에요. 활성산소는 우리 몸에서 자연스럽게 생기는 물질인데 문제는 이게 과도하게 쌓이면 혈관벽을 손상시키고 염증을 일으킨다는 겁니다.
혈관 내벽이 상처를 입으면 그 틈으로 지방과 콜레스테롤이 쌓이기 시작하죠. 그러면 혈관이 좁아지고 혈액 흐름이 나빠지면서 뇌로 가는 산소와 영양분이 줄어듭니다. 서울대에서 진행한 연구를 보면 활성산소 수치가 높은 사람일수록 기억력 저하 속도가 빠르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이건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가 아니라 혈관이 산화 스트레스에 노출돼서 생기는 문제입니다. 제가 만난 박영수 육십구 세님은 자주 두통이 있고 건망증이 심했는데 항산화 과일을 늘린 뒤 증상이 많이 완화됐습니다. 레몬과 석류 같은 신과일에 들어있는 비타민씨와 폴리페놀이 활성산소를 제거해주는 역할을 한 거죠. 신과일과 녹황색 채소를 매일 소량이라도 섭취하시면 활성산소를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다만 공복에 과일 주스를 처음부터 많이 마시면 속 불편이 생길 수 있으니 소량부터 시작해서 몸이 적응하면 양을 늘리는 게 좋습니다. 혹시 아침에 두통이나 머리 띵함을 자주 느끼시나요? 그렇다면 활성산소가 쌓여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다음으로 소금 과다 섭취 문제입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반찬 속에 들어있는 나트륨이 세포 대사를 교란하고 혈압을 높입니다. 혈압이 올라가면 혈관 벽에 가해지는 압력이 커지면서 혈관이 손상되기 쉬워지죠. 고려대에서 진행한 연구에 따르면 고염식을 하는 사람은 뇌혈관 질환 위험이 두 배나 높다고 합니다. 염분이 많은 음식을 계속 먹으면 혈관이 딱딱해지고 혈류가 나빠지면서 뇌세포가 손상을 입게 됩니다. 최미경 육십오 세님은 평소 짠 반찬을 좋아하셨는데 반찬 간을 줄이자 발이 붓는 증상이 많이 줄었습니다. 염분이 줄어들면서 체내 수분 균형이 회복되고 혈압도 안정된 거죠. 소금 대신 허브나 참깨 소금으로 맛을 내보세요. 단번에 확 줄이면 음식 맛이 없어서 스트레스가 될 수 있으니 점진적으로 줄이는 게 좋습니다. 일주일에 한 가지 식간을 조금씩 낮춰가면 금방 적응하실 수 있어요. 평소에 짠 음식을 즐기시는 편인가요? 그렇다면 지금부터라도 염분 섭취를 줄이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잘못된 기름 선택입니다. 볶거나 가열한 기름은 과산화 지질을 만들어 혈관을 해칩니다. 과산화 지질은 혈관 벽에 달라붙어서 염증을 일으키고 혈관을 좁게 만드는 주범이에요. 미국 심장학회 보고서에 따르면 고열에 조리한 기름은 동맥경화를 촉진한다고 합니다. 특히 같은 기름을 여러 번 재사용하면 과산화 지질이 급격히 증가해요. 김은자 칠십 세님은 평소 참기름을 볶아서 사용하셨는데 생들기름으로 바꾸면서 소화가 한결 편해졌다고 하셨습니다.
열을 가하지 않은 생들기름을 샐러드나 채소 무침에 활용하시면 오메가 지방산을 온전히 섭취할 수 있어요. 다만 생들기름은 보관할 때 직사광선을 피하고 개봉 후 한 달 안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 공기와 빛에 노출되면 산화가 빠르게 진행되거든요. 집에서 보통 어떤 기름을 가장 자주 사용하시나요? 볶은 기름을 주로 쓰신다면 생들기름으로 바꿔보시길 권합니다. 네 번째는 수분 부족입니다. 혈액의 구십 퍼센트가 수분인데 수분이 부족하면 혈류가 끈적해집니다. 끈적한 혈액은 혈관을 통과하는 속도가 느려지고 혈관벽에 찌꺼기가 쌓이기 쉬워져요. 국립보건원 조사에서 하루 물 섭취량이 적은 노인의 뇌혈류 속도가 낮게 나타났습니다. 뇌로 가는 혈류가 느리면 뇌세포가 필요한 산소와 영양분을 제때 공급받지 못하게 되죠. 장명환 칠십사 세님은 물을 거의 안 드시는 편이셨는데 물을 늘린 뒤 소변색이 옅어지고 어지럼증이 줄었습니다. 몸속 수분이 충분해지면서 혈액순환이 좋아진 거예요. 아침 기상 직후와 식전 삼십 분에 한 컵씩 물을 챙기세요. 갑자기 많이 마시면 속 불편이 올 수 있으니 자주 조금씩 나눠 마셔야 합니다. 한 번에 한 컵씩 하루에 여섯 번 정도 나눠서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지금 마시는 물량이 충분한지 스스로 체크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소변색이 진하다면 수분이 부족하다는 신호입니다. 다섯 번째는 과식과 음식 혼합입니다. 과일, 채소, 곡식을 함께 먹으면 소화 불균형이 생깁니다. 각 음식마다 소화 시간이 다르거든요. 과일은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채소는 두 시간, 곡식은 세 시간 이상 걸리는데 이걸 한꺼번에 먹으면 위장에서 뒤섞이면서 소화가 제대로 안 돼요. 해외 영양학 연구에서도 소화 시간이 다른 음식의 혼합 섭취가 위장 부담을 높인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윤정희 육십팔 세님은 평소 식사 후에 과일을 드셨는데 과일을 식전으로만 따로 먹으면서 속쓰림이 많이 줄었습니다. 과일은 반드시 공복 식전 삼십 분에 섭취하세요. 그래야 과일 속 영양소가 바로 흡수되고 소화 과정에서 불필요한 가스나 염증이 생기지 않아요. 위장 질환이 있는 분은 양을 소량으로 시작하시는 게 좋습니다. 보통 과일은 식사 후에 드시나요? 아니면 식전에 드시나요? 식사 후에 드신다면 지금부터라도 식전으로 바꿔보세요. 여섯 번째는 운동 부족입니다. 뇌혈류 순환을 위해서는 규칙적인 움직임이 필요합니다. 움직이지 않으면 혈액이 정체되고 혈관벽이 약해지면서 혈류가 느려져요. 보건복지부 조사에서 주 삼 회 이상 걷는 사람은 치매 발병률이 절반 수준이었습니다.
걷기만 해도 혈액순환이 활발해지고 뇌세포에 산소가 충분히 공급되는 거죠. 이정수 육십육 세님은 하루 삼십 분 걷기만 실천했는데 머리가 맑아졌다고 했습니다. 특별한 운동이 아니어도 규칙적으로 걷는 것만으로도 뇌혈관 건강은 크게 달라질 수 있어요. 무리하지 말고 하루 이십 분에서 삼십 분 가볍게 걷기부터 시작하세요. 갑자기 무리한 운동은 혈압을 올릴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천천히 걷다가 점차 속도를 높이는 방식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요즘 하루에 얼마나 걸으시는지 스스로 체크해 보셨나요? 만약 거의 안 걷고 계시다면 오늘부터라도 하루 십 분씩이라도 걸어보세요. 이처럼 생활 속 작은 요소들이 모여 혈관을 위협합니다. 활성산소, 과한 소금, 잘못된 기름, 수분 부족, 음식 혼합, 운동 부족. 이 여섯 가지가 뇌혈관을 막는 주범이에요. 하지만 반대로 이걸 바로잡으면 혈관은 다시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이제는 반대로 혈관을 살리는 습관을 하나씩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뇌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뇌세포를 튼튼하게 지킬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챕터 사 확장 본론 마이너스 뇌혈관을 살리는 생활 습관 정리. 첫 번째로 말씀드릴 건 레몬 루틴입니다. 레몬에 들어있는 유기산이 혈관 벽 찌꺼기를 녹이고 비타민씨가 활성산소를 제거합니다. 유기산은 혈관 속에 쌓인 지방과 콜레스테롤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역할을 하고 비타민씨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혈관을 보호해요. 레몬 하나에 들어있는 비타민씨만으로도 하루 필요량을 충족할 수 있을 정도로 함량이 높습니다. 다만 위가 약한 분은 너무 진하게 드시지 마세요. 유기산이 위벽을 자극할 수 있거든요. 아침 공복에 미지근한 물에 레몬즙 반 개를 희석해 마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차가운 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이 위장에 부담을 덜 주고 흡수도 빠릅니다. 혹시 아침 공복에 드시는 습관이 있으신가요? 없으시다면 내일 아침부터 시작해 보세요. 한 달만 꾸준히 하시면 몸이 가벼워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두 번째는 석류 주스입니다. 석류에 들어있는 엘라지탄닌 성분이 뇌세포 손상을 막아줍니다. 엘라지탄닌은 폴리페놀의 일종인데 뇌세포를 공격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혈관 내벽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요. 연구 결과를 보면 석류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은 기억력 테스트에서 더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다만 시중 석류 음료는 당이 첨가된 경우가 많아서 반드시 원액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당이 들어간 제품은 오히려 혈당을 올리고 염증을 유발할 수 있어요. 씨까지 함께 착즙한 주스를 소량부터 시작하세요. 석류 씨에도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 있거든요. 처음에는 하루 반 컵 정도로 시작해서 몸이 적응하면 한 컵까지 늘려도 좋습니다. 석류 주스를 꾸준히 드셔본 경험 있으신가요? 없으시다면 이번 주부터 시작해 보시길 권합니다. 세 번째는 생들기름 활용입니다. 생들기름에 들어있는 오메가 지방산이 혈관 염증을 완화합니다. 오메가삼 지방산은 혈관 벽의 염증을 줄이고 혈액을 맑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어요. 특히 들기름은 식물성 오메가삼가 풍부해서 뇌혈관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다만 볶은 기름과 혼동하지 않도록 영도 착유 여부를 꼭 확인하세요. 열을 가하지 않고 압착한 기름만 영양소가 살아있거든요. 반찬 양념이나 샐러드 드레싱으로 매일 한 숟갈씩 드세요. 나물 무칠 때나 채소 샐러드에 뿌려서 드시면 고소한 맛도 살리고 영양도 챙길 수 있습니다. 혹시 집에 있는 기름병을 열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볶은 기름을 쓰고 계시다면 생들기름으로 바꿔보세요. 네 번째는 생호두와 아몬드입니다. 불포화 지방이 혈액 속 기름때를 씻어냅니다. 호두와 아몬드에 들어있는 불포화 지방산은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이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높여줍니다. 또한 비타민 E가 풍부해서 혈관 노화를 막아주는 역할도 해요. 다만 볶은 제품은 과산화 지질이 생기므로 피해야 합니다. 열을 가하면 영양소가 파괴되고 오히려 해로운 물질이 생기거든요. 아침 간식으로 호두 두 개에서 세 개, 아몬드 다섯 개에서 여섯 개를 씹어 드세요. 너무 많이 먹으면 칼로리가 높아지니 적당량을 지키는 게 중요합니다. 평소 간식으로는 어떤 걸 드시나요? 과자나 빵을 드신다면 호두와 아몬드로 바꿔보세요. 다섯 번째는 채소 주스입니다. 당근, 케일, 민들레는 칼슘과 항산화 효소가 풍부합니다. 당근은 베타카로틴이 풍부해서 혈관을 보호하고 케일은 비타민 K가 많아 혈액 응고를 조절해줍니다. 민들레는 간 해독을 도와서 혈액을 맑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어요. 다만 섬유질은 위장에 부담이 될 수 있어서 소화력이 약한 분은 섬유질을 제거한 형태로 드세요. 착즙기를 사용하면 섬유질을 걸러낼 수 있습니다. 당근 오십 퍼센트, 케일 삼십 퍼센트, 민들레 이십 퍼센트 비율로 착즙해 공복에 백오십에서 이백 밀리리터 드세요. 식전 삼십 분에 마시면 흡수가 가장 잘 됩니다. 혹시 집에서 직접 주스를 내려 드셔본 적 있으신가요? 없으시다면 착즙기 하나 장만해서 직접 만들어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여섯 번째는 충분한 수면입니다. 뇌는 잠을 자는 동안 노폐물을 배출하고 회복합니다. 수면 중에 뇌척수액이 순환하면서 뇌세포 사이에 쌓인 노폐물을 씻어내는데 이 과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치매 위험이 높아집니다. 하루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수면을 지키시고 밤 열한 시 이전에 주무시는 게 좋습니다. 수면의 질을 높이려면 자기 전에 스마트폰을 보지 않고 조명을 어둡게 하는 게 도움이 됩니다. 일곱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혈관을 수축시키고 염증을 일으킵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과도하게 분비되면 혈압이 올라가고 혈관이 손상되기 쉬워요. 하루 십 분이라도 명상이나 복식 호흡을 하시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줄어듭니다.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는 걸 반복하시면 마음이 진정되고 혈압도 안정됩니다. 이렇게 정리된 습관을 하나씩 꾸준히 지키면 뇌혈관 건강은 달라집니다. 레몬 물, 석류 주스, 생들기름, 생호두와 아몬드, 채소 주스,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이 일곱 가지만 실천해도 여러분의 뇌혈관은 충분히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이제 오늘 내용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챕터 오 마무리. 오늘은 제가 오랫동안 연구하며 확인한 사실을 솔직하게 말씀드렸습니다. 흔히 믿는 과일은 당 때문에 위험하다는 상식, 사실은 절반만 맞는 이야기였습니다. 일반 과일은 당분이 높을 수 있지만 신과일은 다릅니다. 레몬과 석류 같은 신과일은 유기산과 폴리페놀이 풍부해서 오히려 혈관을 청소하고 뇌세포를 지켜주는 최고의 도구가 됩니다. 올바른 방식으로 섭취하면 과일은 독이 아니라 약이 돼요. 아침 공복에 레몬 물을 마시고 오후에 석류 주스를 소량 드시는 것만으로도 혈관 속 활성산소가 줄어들고 혈류가 개선됩니다. 반대로 잘못된 기름, 과한 소금, 수분 부족, 음식 혼합, 운동 부족은 뇌혈관을 막아 기억력 저하와 합병증을 불러옵니다. 제가 만난 많은 분들을 보면 잘못 관리했을 때는 두통, 건망증, 어지럼증이 심해지고 결국 일상생활이 힘들어집니다. 뇌로 가는 혈류가 막히면 뇌세포가 손상되고 치매 위험이 높아져요. 하지만 제대로 관리했을 때는 두통과 건망증이 줄고 생활의 활력이 되살아납니다. 머리가 맑아지고 집중력이 높아지며 기억력도 좋아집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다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혈관을 막는 여섯 가지 위험 요소는 활성산소, 소금 과다, 잘못된 기름, 수분 부족, 음식 혼합, 운동 부족입니다. 반대로 혈관을 살리는 일곱 가지 습관은 레몬, 물, 석류 주스, 생들기름, 생호두와 아몬드, 채소 주스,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이 열세 가지만 기억하셔도 뇌혈관 건강은 충분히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제안은 간단합니다. 아침 공복에 레몬 물 반 잔, 여기서부터 시작해 보세요. 레몬 반 개를 미지근한 물 한 컵에 짜서 천천히 마시는 겁니다. 이것만 한 달 동안 꾸준히 해보세요. 머리가 맑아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그 다음에는 석류 주스를 추가하고 생들기름을 쓰고 호두와 아몬드를 간식으로 챙기세요. 하나씩 습관을 늘려가다 보면 어느새 뇌혈관 건강이 완전히 달라져 있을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혈관 건강을 더 강하게 지켜주는 채소 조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떤 채소를 어떻게 조합해야 시너지 효과가 나는지 구체적인 비율과 섭취 방법까지 상세히 다룰 예정이에요. 뇌혈관뿐만 아니라 심장혈관, 말초혈관까지 전체적으로 건강하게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오늘부터 어떤 습관을 먼저 바꿔보고 싶으신가요? 레몬 물부터 시작하실 건가요? 아니면 석류 주스부터 드셔보실 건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계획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변화 하나하나가 모여 큰 건강을 만듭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주변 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세요. 건강한 노년을 함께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늘 진심을 담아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건강을 정주행해 드리는 건강정주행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